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댄스 파티 하기 프로그래밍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이 활동에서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에디슨, 그리고 그 메시지를 받아 수행하는 에디슨, 이렇게 두 대가 필요합니다. 에디슨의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여 메시지를 주고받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적외선 센서의 위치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세요. 각 에디슨에게 다른 프로그래밍을 적용시켜야 하기 때문에 두 번의 프로그래밍을 해야 합니다. 먼저 메시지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 점 오 초 우회전 후 비프음을 내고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. 이제 메시지를 전달받아 수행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사항은 보내는 메시지의 색과 받는 메시지의 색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메시지를 전달받은 후 일 점 오 초 우회전 후 비프음을 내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. 이제 두 에디슨을 실행시키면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수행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가지를 프로그래밍 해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처음에 많이 어려워할 수 있으니 충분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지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